이제 준비할게요. 이 경기를 이제 간단하게 분석해 보면요. 북미 리그 특징 일단 아트록스랑 유미는 일단 오피입니다. 이거는 일단 경기를 LCS를 보면요. 아트록스랑 유미는 그냥 오피예요. 나온 쪽이 뭐 그냥 이긴 기억밖에 없어 아트록스는 잘 가물가물하네요 아 이긴 기억이라기보다는 너무 뱅핑률 높아요 뱅핑률이 너무 높아 자 그래서 우선 상황을 지켜보면 c 9는 OP보다는 좀더 이제 상대가 잘하는 챔피언들 위주로 밴을 했고 플라이 퀘스트는 OP 위주로 그러면서도 상대가 잘하는 챔피언을 밴해주었죠 그러다보니까 챔피언이 많이 열려서 이렐리아 라이즈, 사일러스 아트록스 자 일단 1주차 포인트를 짚어보자면 LCS에서 픽만 놓고 봤을 때 유미가 뱀픽률 100% 달성했고요 아트록스, 사이러스 이렐리아, 라이즈, 제이스의 뱀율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아칼리는또 의외로 안 나와요 아칼린 의외로 안 나오고 소나타릭은 여전히 잘 쓰는 팀 상대로 필뱀 자야라카는 픽률이 생각보다 매우 높습니다 LPL이나 LCS나 자야라칸 픽률이 높아요 분명히 너프가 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를 살펴보면요 제가 왜 C9의 경기를 추천드렸냐 일단 다른 팀의 경기력은 어떻게 보면은 아직까지는 작년 스프링 마지막 때의 경기력에 비하면 살짝 덜 올라온 느낌도 있고 크게 바뀐 느낌이 안 들어요 근데 C9는 바뀐 느낌이 확 들어 자야라칸이 왜 다시 뜨는 건가요 그냥 바텀에서 가져갈 챔피언이 그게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카이사, 자야라칸, 시비르 이런 느낌이죠 C9이 왜 굉장하냐면 MSI 때 경기들을 보면서 분석을 굉장히 많이 했다는 게 느껴져요. 상대 정글에 카운터 정글 가서 위치 찾아주고 아트록스 움직임을 볼게요 계속해서. 미니의 아트록스 잘 보이시죠? 리코리스의 움직임을 잘 봐야 돼. 요 리코리스가 워낙에 잘하는 선수기도 하지만 보면은 이제 리코리스가 지난 서머시 아, 스프링 시즌에는 오히려 좀 수비적인 움직임을 많이 취했거든요 여기서 솔로킬 장면이었죠 먼저 이렐리안 귀연에서 아이템을 사왔고 아트록스는 안 사왔는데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노려서 바이퍼가 솔로킬을 만들어냈죠 그래 정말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었지만 그뒤의 플레이를 보면 리코리스가 너무 잘해줘요 보면 C9이 바뀐 게 이거예요 탑이 계속 움직여 죽었건 안 죽었건 계속 라인 밀고 계속 상대 정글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빈틈이 나오는 거거든요 와드 지으러 갔더니 뒤에서 탑이 나와가지고 그것도 사이러스가 바이의 궁극기를 스틸해서 바로 박아버리니까 라이즈가 살 수가 없죠 센스 넘치는 플레이였어요 이후의 플레이도 볼수 있어요 여기서 또 이렇게 솔로킬 당했는데 이거는 솔로킬이 어떻게 나왔냐 간단합니다 아트록스가 이렇게 올라오는 걸다 보고 있었으니까 이렐리아가 미니언을 계속해서 잡아주면서 스택을 쌓아놓았고, 지나가는 것선예상해서 여기로 도망갈 거예상해서 맞춰가지고, 그대로 킬각. 너무 잘했죠. 진짜 너무 잘했죠. 그리고 쭉 지나가보면은 또 아트록스가 라인을 밀어요. 저렇게 죽었어도 또 밀어. 또 밀고 또 움직여요. 동선 보세요. 이렇게 강가로 내려와서 상대 정글 들어가죠. 계속 상대 정글 들어가요. 그래서 와드 받고 정글 위치 찾아내고. 그리고 그냥 빠지는 게 아니라 상대 정글 동선 알고 있으니까 크게 돌아가요. 이번 MSI의 상체 싸움 메타를 제대로 이해한 거죠, C9이. 탑 정글, 미드 정글, 뭐, 바텀 정글. 이렇게 정글러만 포함하는 싸움이 아니라 탑 미드 정글, 3인의 교전 능력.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C9이. 바이 동선 다 알고 있으니까 그대로 돌아와서 잡아내는 거죠. 누가 보면 정글 아트 같아요. 누가 보면 정글아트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근데 탑아트예요. 이런 플레이의 단점도 그대로 드러났어요. 방금 순간적이지만 탑 2렙 차이예요. 솔로 캐를 당했기도 했지만 순간적으로 2렙 차이예요. 이런 움직임의 단점이에요. 항상 3명씩 움직여요. 항상 3명씩 핑 한번 찍으니까 3명씩 움직이죠. 뭉쳐 다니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즘 메타에서는. 정글러랑만의 연계가 아니라 다른 라인과의 연계까지 중요해졌어요. MSI에서 이미 증명이 되었잖아요. 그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c 9는그 움직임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요. 쭉 경기가 진행되면 또 아트록스가 바위게 먹을 때 되면 내려와 주고요. 항상 합류해줘요, 정글이랑. 라인 밀고 또 움직이죠, 미니 보면. 라인 밀고 움직이고의 반복이에요. 계속해서. 니스키도 마찬가지예요. 라인 밀고 움직여줍니다. 그러니까, 플라이 퀘스트의 서포터인 JJ도 일단 올라와 주는 건데, 늦었죠? 그리고 C9은 보디오까지 다 올라왔어요. 와일드 터틀은 바텀에서 라인을 밀어 넣었지만, 스니키는 CS 포기하고서라도 올라왔죠. 상대보다 무조건 한명 이상 더 많이 움직이는 것. 그게 이번 메타의 핵심이었잖아요. MSI 기준으로. C9은 oh, 그 MSI를 oh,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는 거죠 리퀴드도 이런 식으로 바뀌긴 했는데 C9이 더 좋은 yeah, 움직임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리코리스, 리코리스 보세요 바이퍼보다. 항상 빨라 바이퍼보다 항상 바이퍼보다 움직임이 빨라요 레벨도 바이퍼가 더 높고 CS도 더 많고 잘 됐어요 근데 리코리스가 근데, 움직임이 리코리스 더 빨라요 CS 버리면 되니까 빨라 기동력이 중요하다는 거죠 발 빠르게 움직이고 나중엔 정글러가 커버해주고 그러다가 이제는 희생했던 탑을 위해 미드와 정글이 다 봐주죠. 정글은 그동안에 상대적으로 더 편하게 파밍했기 때문에 상대 정글보다 레벨이 높잖아요. 시나인의 움직임이 대단한 게 계속 뭉쳐다녀요, 계속. 무언가 작은 거라도 혹시 모를 변수를 대비해서 여러 명이서 다녀요. 여기서 당장 보면은 탑 빼고 네명다 있죠. 탑은 근처에 내려와 있고, 걸어서 합류가 달라요. 합류가 달라 탑라인 봐요. 그냥 방치하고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바이퍼도 이젠 내려와 있죠. 용 싸움이니까. 이런 네, 식으로 뭉쳐다니고, 이번 한타는 플라이 퀘스트가 잘했죠. 빨려 들어갔죠, C9이. C9이 빨려 들어갔기 때문에 그대로 손해볼 수 밖에 없었어요. 보통 이런 상황 나오면은 그런 얘기 나와요. 그러면은 결국 괜히 돌아다닌 거 아니냐 한타 졌고 게, 경기 끝났네 한타 졌네 경기 끝났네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근데 이 뒤에 플레이를 보시면 알수 있어요 손해 본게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계속 무언가를 시도하는 팀이 결국 경리를, 경기를 가져가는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 한타로 손해 보면서 탑 차이 벌어지고 정글 차이 좁혀지고 원딜 차이 역으로 살짝 벌어지고 미드도 좁혀지고 혹은 벌어지고 한 방에 지금까지 싸워온 게다 날아갔는데 계속 뭉쳐 다니면서 상대보다 더 합류가 빠르죠? 여긴 탑에 한 명인데 여기는 네명와 있죠. 뒤에 세명 있고, 좀더 동선이 빨라요. 상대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고 더 빠르게 보입니다. 아트서스도 바로 넘어오고요. Him? 그러니까 라이즈는 걸어오죠. 포벨터가 텔 타야 되는데 뒤늦게 텔 타고 빠지고 여기서 순간적으로 제어 와드 설치하고 파고들어서 잡아내고 요즘은 방패 들고 막는 것보다 계속 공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도 보시면 라인 배분에 실패죠. 여기서 보면요. c 9는 이거는 작년에 푸나틱이 많이 보여줬던 건데 한번 교전해서 이득을 보지 못했을 때 바로 안 빠지는 거예요. 바로 안 빠지고 한번더 들어가요. 근데 플라이 퀘스트는 이제 지금까지의 경기 흐름대로라면 상대가 이제 빠지니까 우리는 라인 관리하러 가자. 내려가잖아요. 한타 한번 끝났네? 라인 먹으러 가자. 이쪽은 한번더 하자. 그러니까 보면은 이렐리아랑 자야가 내려간 사이에 잘리고요. 위에 다이브 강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다시 CS의 욕심을 내면 안 된다는 게 바로 나타나는 건데 자야는 라인을 미는 걸 선택을 했고 이렐리아는 올라오는 걸 선택을 했어요. <목소리> 결과는 자야가 미드라인 좀 밀고 타워 때렸는데 뒤에서 4명 죽었고 타워 밀렸어요 CS 먹는 건 이제 뒷전으로 밀어야 되는 메타가 온것 같아요 확실하게 어떤 플레이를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건데 지금처럼 C9은 CS 포기하고 좀더 교전을 노리니까 이득을 봐서 한방에 손해를 메꿨죠. Oh, 용사한때다 모여서 더 damage. 좋은 자리 잡고, J. J. Well. 그리고 여기서 리코리스가 한타할 거니까 옆으로 돌아가죠. 이거 다른 분들도 탑이나 아니면 정글 혹은 미드라도 상관없으니까, 이니시에이팅 하시는 분들이 배우면 좋은 동선이죠. 대치 상황이면 옆으로 돌아가죠. a c t l y q u s leasing it and l i c r s looking for the flank. 옆으로 돌아가면 상대가 순간적으로 한타의 진영이 꼬이잖아요. Doesn't get j u s t e 여기서 이제 아트록스가 할 일은 본인이 물리지만 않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상대방이 용 쪽에 들어와서 집중하니까 아트록스가 들어가서 한타를 끝내버립니다. 한타 끝났죠, 그냥. 이 순간에 이미. 그대로 경기, 여 기서 폭파 됐 죠？이게 초반 라인 전 부터 얼마나 뭉쳐 다니 는게 중요 한 지를 계속 해서 설명 해 드렸 는데, 물론 그뒤에 플레 이가 아쉬워서 실패 했 다지만, 그이 후의 플레이 에 서도 더 공격 적 으로 본인 들이 무언 가를 설 계하 는팀이 이긴다 라는 거를 보여 드 리고, 싶었 어요. 그리고 C9 는 그런 플레 이를 보여 주고 있 습니다. 항상 본인들이 먼저 하잖아요. 행동은 플라이 퀘스는 보고 대응하려고 그러고, 안정적인 플레이는 이제 위험한 플레이로 바뀌었어요. 수비적인 플레이가 제일 위험해. 이제 방패를 들고 막다 보니까 오히려 시야가 좁아지죠. 아, 이것도 시나인 욕심 내 난타였네요? 이것도 좋은 공부가 되는 거죠. 아무리 이니시에팅 각이 좋아 보인다지만 벽을 넘어가는 데 스킬을 많이 쓰면 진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경기 종료. 자 이제 다른 경기 C9의 다른 경기 보여드릴게요 그러고 보니까 바뀐 UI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심플해 LCS UI 되게 심플하죠 누가 픽하는지 보여주고 픽할 차례일 때 이렇게 챔피언 초상화 UI 이쁘게 바꿔놨어요 작년보다 훨씬 나아졌어 작년이 아니라 지난 시즌보다 그리고 소나 타릭 여전히 좋다는 거 보여주고 있죠 소나 타릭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그리고 자야라칸 제가 핑률 높다 그랬죠? 자야라칸의 핑률은 생각보다 높습니다. 그리고 탑파이크가 나왔어요. 근데 탑파이크가 어떤 그림이 그려지는지 보여드릴게요. SKT가 그 탑파이크한테 패배했던 이유는요, 상대가 G2고 G2가 그 3명씩 움직이는 운영을 잘해서예요. 진짜 그게 다야. 이번 경기가 바로 그게 증명되는 장면이에요. 탑파이크는 미드 정글이 다 봐줘야 돼. 미드 정글이 다 봐주지 못하면 의미 없는 픽이라는 것을 바로 보여주는 경기입니다. G2 대 SKT의 경기에서 탑 파이크가 흥했던 이유는 G2는 미드 정글이 다 탑을 봐줘요. 탑에서 3명이 살아. SKT는 탑과 정글이 살았잖아요. 정글, 탑 쪽에서. 2대 3이었기 때문에 진거였는데 이번 경기 보세요. 그래탑 카밀 나왔죠. 파이크 상대로 부르저 챔피언. 부르저 챔피언이 나왔죠. 자 경기를 살펴보죠. 쭉 살펴보면요, 진짜 별거 없어요. 탑에서는 탑에서는 그냥 1대1이야 아무런 지원이 없어요, 당장은. 경기가 쭉 진행이 돼요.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더 많이 움직이는 쪽이 이기는 거예요. 봐봐요, 봐봐요. 탑에서 카미라인 밀었죠. 지금 3분 30초예요. 탑에서 카밀이 라인을 밀어 넣었어요 니콜리스 아, 봐요 아, 내려가 uh, 스페인스 내려가 스페인스 이제 많이 움직여야 돼요 탑이 탑이 얼마나 움직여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메타예요 성공하건 <목소리> 실패하건 내려가야 돼 그리고 싸움 끝까지 이어지니까 <목소리> 카밀이 안 돌아가고 내려가죠 <목소리> 근데 반대로 움직임 차이 보세요 후니는 여기서 텔 안타죠 이게 LPL이었으면은 지금 파이크는 무조건 여기 텔을 타줘야 돼 근데 지금까지 정석적인 LCK 운영 기준으로는 텔 타면 안돼 여기 탑이 텔 타는 건 손해야 그러면 CS가 날아가니까 4렙이라도 애매할 순 없어요 내려가야 돼요 얘도 4렙이야 4렙 4랩 대 4렙이에요 똑같이 내려가야만 해. 그래서 결국, 우르르 메타에서 일단 이득 본건 C9이죠. 이게 요즘 우르르 메타예요, 그냥. MSI로 이미 증명이 된 메타고, 그걸 C9은 그대로 보여준 거예요. 지금까지의 운영 기준으로는, 리코리스가 저만큼 이동해서 CS 버리고 내려갔으니까 잡아서도 리코리스는 손해다. 팀적으로 이득이고 본인한테도 생각보다 그렇게 큰 손해 아닌 것 같아요, 요즘 보면. 다시 리코리스가 라인 밀죠. 왜냐? 파이크는 정글 지원을 안 받고 있으니까. 정글도 안 오고 미드도 안 오잖아요, 탑에. 탑 파이크가 엄청 굳이잖아, 이렇게 되니까. 그럼 본인이 내려가야 돼요. 근데 카밀이 더 세. 그러니까 카밀을 뚫고 못 내려가. 그럼 탑파이크는 탑 파이크는 탑 라인 전에만 움직일 수밖에 없는, 탑 라인전에서만 있어야 되는 챔피언인데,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보면은, 리라는 바텀갱킹만 계속 가요. 리라는 바텀갱킹만 계속 가죠. 근데 G2대 SKT의 경기를 다시 생각해보면, 캡스랑 얀코스가 파이크만 봐줘요. 탑 말고는 다른데 가지도 않아. 얘를 만, 반드시 풀어줘야 된다예요. 근데 아니죠. 클러치 게이밍은. 클러치 게이밍은 파이크를 전혀 봐주지 않고 있죠. 이렇게 바텀 봐주면 이득 아니냐? 이게 지금까지 정석적인 운영이에요. LCK 기준 표준 운영이에요. 라인 관리하고, 불리한 라인 안가지고 유리한 라인 뒤봐주면서 포탑 방패 까고, 그쪽 시야 잡고, 다이브 여차하면 노려주고. 결국 바텀을 밀었어요. 유리한 라인 많이 봐줘서 밀어냈어 근데 과연 의미가 클까요? 의미 크지 않아. 그리고 이건 탑쪽 싸움에서 2대2 싸움이었는데, 2대2는 안 된다는 거예요. 파이크 쪽은 2대2는 애매모호해 정글러뿐만이 아니라 미드도 데려와야 돼 2대2는 질 수도 있어 실제로 SKT 대 아이 그 G2에서도 그런 장면 나왔거든요 한명더 데려와야 돼요 근데 2대2였잖아요 그러니까 카밀이 들어가서 먼저 파이크 때려주고 여기서 파이크의 궁극기를 피하면 돼 그냥 전멸로 피하면 그만이야 저거 피하면 끝이죠 파이크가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지 경기가 진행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시야장악 이거는 실수죠 시야장악을 너무 과감하게 했어요 그래서 그대로 순식간에 잘라내고 근데 이런 판단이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왜 이렇게 과감하게 들어가는 판단이 나왔냐면 기본적인 운영 기준으로는 카밀이 바텀에 있어야 돼요 지금 바텀 라인 깨지잖아 파텀 라인 깨지잖아. 그럼 카밀은 집 가서 저거 먹으러 가야 돼. 기본적으로. 지금까지의 CS 관리하는 운영이라면, 카밀은 지금 집에 가서 이미 여길 뛰고 있어야 돼요. 너무 늦잖아? 규현이? 혹시 뭐할수 있나? 찾아보는 거예요. 중국 정글러 느낌으로. 안 가잖아요? CS 그냥 버리잖아. 이게 기본적인 LCK 보시면은 저 CS 타는 거 아깝다고 느껴진단 말이에요. 전혀 그런 생각 안 해. 그래서 이렇게 변수가 나오죠. 는거 이런 변수가 나와서 오히려 정글, 서포트, 탑다 죽었죠. 네, 요즘은 적을 죽이는 게 대세 같아요. CS를 챙기는 게 아니라 상대를 죽이는 게 대세인 것 같아요. 숨만 쉬면 이긴다는 이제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서로 진흙탕 불러야 돼. 그리고 지금 파이크 보세요. 파이크가 로밍 가서 무언가 하는 장면 한 번도 안 나왔죠. 정글 지원 없고 미드 지원 없고 정글 딱한번 왔는데 2대2 패배했고 파이크는 1대1용 픽이 아니에요. 근데 파이크 상대로 1대1이 강한 부르저로 카밀 가져왔어요. 똥픽이야. 의미 없는 픽이야 그냥. 그냥 망한 픽이 돼버렸죠. 쭉 진행이 되다가 또 싸움 날것 같으니까. 보면은 항상 먼저 움직여요. 원래 미니언 절반 오면은 이거 먼저 밀고 움직이는 게 대세거든요. 아 이게 먼저 밀고 움직이는 게 정석이거든요. 근데 절반만 만들어 놓고 일단 뛰어. 일단 뛰는 거야 그냥. 카밀 CS 그냥 무시하고 버리죠. 버리고 와드도 무시하고 일단 뛰죠. 그러니까 스벤스커는 열어요. 아이지가 보여주는 모습 중 하나죠. CS는 중요한 게 아니야? 그리고 역으로. 이건 리코리스의 영리한 판단이죠. 상대방 탑 파이크니까. 이 조합의 특성을 봤을 때 파이크가 궁 연속으로 도장 찍듯이 찍는 거 아니면 소나타릭이 질 수가 없으니까 파이크만 봐요. 얘 죽이면 끝이다. 죽였으니 끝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라인 먹으러 가는 거죠. 라인을 관리하고 싸우자가 아니라 싸우고 나서 관리하자예요. 지금 메타는 강팀들이 보여주는 세계 각국의 강팀들이 보여주는 경기력을 생각해 보면 싸우고 관리하자가 좀더 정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C9이 한번 라인 관리하는 타이밍에 클러치 게이밍도 한번 변수를 만들어봐요. 다섯 명이 나오겠죠? 근데 스니키가 안 죽었어요. 그 순간 망한 거죠.

이미 경기가 많이 기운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는 후니가 아니라 순간적으로. 사일러스 먼저 노리면서 잘라내고 시작. 이렇게 한타 쓸어버리고. 얄짤 없죠, 정말로. 그리고 그 와중에 파이크 궁극기는 끝까지 눈치채고 기다리다가 이스키가 여기서 피해 버리죠. 이러니까 결국 알맹이는 파이크는 서포터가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살짝 아쉬운 게 있다면은 순이가 타겟팅을 잘못 봤어요. 바론을 보는 게 아니라 소나를 봤어요. 소나 체력이 저만큼 빠졌는데 파이크가 이거 궁 찍었어야 되거든요, 반드시. 후니가 타겟팅을 잘못봤어요 이거 궁찍고 여기서 싸움을 내서 어떻게든 이겼어야만 해 클러치게이밍은 바론이 아니라 그래서 LCS 1주차 주요 포인트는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미는 뱀핑률 100% 달성 오 p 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뱀핑률이 굉장히 높은 챔피언은 아트록스, 사일러스, 이렐리아, 라이즈, 제이스의 뱀율이 매우 높고요 아칼리는 의외로 잘안 나옵니다 그리고 소나타릭은 여전히 강력하다는 걸 보여주었고 자야라카는 너프당했으니까 별로겠지 했지만 생각보다 픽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거의 한50% 넘는 것 같아요 추천 경기로는 C9의 경기 전부다 클러치게밍과의 경기나 아, 플라이퀘스터의 경기 두 경기 모두 추천드립니다 두 경기를 보시면 알수 있는 부분인데 C9은 이번 MSI 이후 플레이 스타일이 확실하게 변화했습니다 정석적인 LCK 운영 위에 본인들만의 뱀픽으로 좀더 오묘한 한타 시너지를 내면서 팀워크로 경기를 승리했던 게 C9이라면 이번 LCS 1주차에 보여준 C9은 탑, 정글, 미드, 3인의 합류를 바탕으로 좀더 빠르게 움직여서 상대방의 정글을 압박해주고 미드를 압박해주고 혹은 탑을 압박해주면서 초반 키를 노리는 운영으로 바뀌었어요. 뿐만 아니라 전보다 더 공격적인 운영으로 바뀌었는데 전 같으면 운영 단계에서 CS를 최대한 관리하면서 손해를 줄이면서 한탈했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CS 한번더 손해 보더라도 좀더 기다려서 각을 보는 교전의 견적을 내려고 시간을 투자하는 그런 플레이로 변화했습니다 즉 C9의 해석은 결국 기존의 안정적인 로우리스크 로우리턴의 LCK식 운영보다는 하이리스크 하이리턴형 좀더 교전에 집중하는 유럽이나 중국식 운영에 맞춰갔다고 볼수 있겠죠. 그쪽의 승률이 더 높다고 판단을 했겠죠. 그리고 그러한 운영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탑의 라인전 능력, 챔피언 폭, 그리고 초반 로밍 능력이죠. 즉, 탑의 영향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돼요. 탑의 영향력이 낮은 팀은 이 플레이를 따라 할 수가 없습니다. 강력한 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메타에 맞게 변화할 수 있었겠죠.